당신이 포기한 10년 전 기도가 왜 오늘 응답될까? 1. 기도는 사라지지 않고 저축됩니다. 성도들의 기도라 하더라. 당신의 기도는 하늘의 황금 대접에 향연으로 소중히 담겨 있습니다. 기도의 세계에 유효기간이란 없습니다. 2. 기도는 씨앗과 같습니다. 하나님은 가장 완벽한 계절을 기다리며 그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셨습니다. 3. 응답보다 중요한 건 준비입니다. 10년 전에 당신은 감당할 수 없었던 복을 오늘의 당신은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당신이 그릇이 될 때까지 응답을 아껴두신 것입니다. 4. 지금 이 순간 하늘은 움직이고 있습니다. 포기했던 기도가 있다면 다시 꺼내 보십시오. 하나님은 가장 선한 때에 가장 놀라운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.